어, 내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뭐 강의 조금 그래도 조금 빨리 빨리 끝났나? 빨리 끝난 건 아니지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그 부분이에요. 어, 여러분도 이제 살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겠지만 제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냐면 제가 지금 사업을 여러분들을 상대로 강의를 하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사업인 거잖아요. 물론 내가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직함이 있기는 해. 근데 어쨌건 나도 강의라고 하는 것이 어떤 한 측면에서 사업인데 제가 생각하는 저의 목표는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내지는 뭐 뭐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저는 뭐가 되고 싶은 거냐면 어 약간 추상적일 수 있지만 저는 대체 불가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내가 뭐가 되고 싶은지를 보니까 나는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 이게 사실은 내가 왜 세법을 시작했는지에 해당하는 어, 이유이기도 해요. 어, 물론 제가 회계 때도요. 소위 말하면 여러분 인정을 하든 안 하든 나는 대체 불가의 공무원 회계 강사였어요. 어, 뭐 이 등과의 점유력 차이가 이따시만큼 나니까 뭐 비둥비둥이라는 것 자체는 있을 수 없었어요. 이따시만큼 벌려놨으니까. 정말 클 때는 여덟 배까지가 차이 났었거든요. 그러니 그거를 뭐 출판 지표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스이십사 출판 지표를 가지고 이렇게 차이가 얼마가 나는지를 전체 공무원 강사의 출판 지수와 내 거를 비교해서 개수를 봤더니 여덟 배까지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등등 대체 불가의 회계 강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제가 지금 궁극적으로 내가 뭐가 되고 싶냐라고 보니까 나는 대체 불가의 무엇이 되고 싶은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세상은요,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보시면 그런 거예요. 누가 나를 대체할 수 있다? 내 가치는 별로 없는 거야. 어떻게 보면. 근데 내가 누군가로부터 대체가 될 수 없다? 그게 결국 가치가 되는 것이고 그 가치가 결국 나중에 다 돈으로 환산돼서 들어와요. 근데 나는 내가 돈을 얼마를 벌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대체 불가의 무엇이 되고 싶다라는 쪽으로 항상 사업이든 뭐든 기울였던 것 같아. 이게 보면 강의뿐만 아니라 세무 컨설팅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처음에 세무 컨설팅을 시작할 때 가만 보면 여자니까 내가 술을 잘 먹기를 해, 골프를 쳐보기를 해. 골프 때는 지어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사실은 동일 경제선상에서 놓고 보면 어, 더 나을 게 하나도 없어. 자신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업에서는. 근데 내가 그때 생각했던 건 뭐냐면 대체 불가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건 누구나 이, 이 척박한 경쟁 환경에서 저 사람은 왜 나를 에, 나에게 돈을 주고 나에게 일을 맡길 수밖에 없을까? 이거를 반대로 질문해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아, 이 사람들은 이런 게 불만이구나. 그럼 내가 이 불만을 잡아주면 나를 벗어날 수 없겠다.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대체 불가거든요. 나는 사업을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소위 말하면 일 년 만에 손익분기점을 금방 찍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선생님 정말 사업하고 있는 거 맞아요? 라고 느낄 정도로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에 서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체는 잘 굴러가요. 왜? 내가 만든 시스템은 대체 불가 시스템이라서 그래요. 이해가 되죠? 그럼 내가 공무원 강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대체 불가라고 하는 건 소위 말해 내가 세법 강의를 한다라고 처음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회계를 가르치던 사람이 법을 가르친다고? 그게 말이 돼?
그리고 한 과목을 가르치는 것도 힘든데 두 과목을 연간 천 시간 이상씩 강의를 소화하면서 그게 말이 돼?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내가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대체 불가가 되는 거지. 물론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내 욕심에 나 혼자 한 걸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여러분들한테 넣고 생각해보면 이미 여러분들이 충분히 지금 소득세에 해당하는 것까지 마지막 끝자락을 지금 보다 보면 회계 강사가 세법에 해당하는 용어를 그대로 설명해 줬을 때 이게 얼마나 파급력과 효과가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봐서 아실 거야. 그리고 적어도 세무직 공무원이라고 하는 이 범주 안에서는 일 년간 해당하는 전체 시간 중에서 가장 비중이 지금은 현재는 제일 높다라고 하는 가장 어려운 두 과목을 나만큼 잘 이해하고 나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 속속들이 문제에 대한 이 파악이라든지 여러분 자체 본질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없다고 저는 감히 자부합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대체 불가예요. 나는 그게 되고 싶었던 거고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요. 이건 내 얘기고요. 이걸 여러분들한테 실어서 얘기를 하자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냐면 이제 사는 모든 내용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내가 누군가의 경쟁에서 치여서 밀릴 거냐 말 거냐의 그 딱 포인트는 이거예요. 내가 대체 불가의 사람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 내가 직원들을 써봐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반대로 사회에 나가서 공무원으로 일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세무직 공무원이 딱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누구나 그냥 여러분들이 같이 있는 선상 안에서는 그냥 누구나의 세무직 공무원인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 내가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의 안에 어떤 비전을 가지고 무엇을 채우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나도 그냥 어떻게 보면 누구나 있는 그냥 회계 강사, 누구나 있는 세법 강사일 수 있어. 근데 나는 그걸 그렇게 나를 두고 싶지 않아요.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차이점을 만들어낼까를 항상 끊임없이 고민하고 더 노력하고 책이든 뭐든 뭔가 다른 것들을 위해서 전부 다 노력합니다. 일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법에 해당하는 기출, 전 매번 책을 갈아엎어요. 출판사가 되게 싫어해. 근데 출판사가 싫든 말든 여러분들에게 궁극적으로 가장 최고의 효율을 달성할 수 있게끔 달려가는 게 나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세법에 해당하는 기출을 만들 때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시험에 나오는 어, 그 활자, 그 다음에 그 크기, 해당하는 형식 전부 다 갖춰서 여러분들이 법문에 해당하는 것들이 빨리 익숙해지게끔 아예 세법 기출문제를 전부 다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내가 고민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고민해. 왜? 그 모든 노력들이 나를 대체 불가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당장은 합격이 목표겠지만 합격을 위해 가는 그 여정 안에 저한테 배우는 이 회계와 세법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를 배워가느냐에 따라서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냥 누구나의 경쟁에서 치여가지고 밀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결국은 붙고 나면요. 그 다음번에는 네가 뭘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세상이 냉정하게 물어볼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우스갯소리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배운 적 없는데요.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요. 라고 하는 변명은 누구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나한테 배우는 이 모든 내용이 시험에 상관없는 것도 아니야. 시험에도 굉장히 중요해. 근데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내가 정말 대체 불가의 어떤 무엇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여기서 나와 남의 차이가 켜켜이 쌓이게 됩니다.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작은 아버지도 구급공무원으로 대학도 안 나오고 시작했지만 결국은 이 법인세의 최고봉이 될 수 있었던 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대체 불가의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대기업에서 여전히 스피커폰을 열어놓고 그 사람한테 세무 고문을 받는다는 건 이 사람만이 그 정도의 세법 지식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대체 불가의 사람이라서 가능한 거라고. 그럼 그게 너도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네가 마음을 어떻게 먹고 지금의 이 삐약삐약한 이 단계부터 어떤 마음으로 한 박자씩을 걸어나가냐에 따라서 앞으로 사회가 여러분에게 대체 불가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인정을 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나가든지 말든지 너 같은 사람들 많아 라고 이 취급을 할 것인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마음을 먹고 한 발자씩 걸어나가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문득 내가 사는 마음의 자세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정말 추구하는 거는 난 항상 그랬어요. 예를 들면 막 출판사가 나한테 어, 교수님 그래도 판매 지수가 많이 올라오고 출판이 되게 많이 팔려요라고 하면 난 기분이 나빠요. 솔직히. 화가 나거든요. 어떤 부분에서? 이 정말 이거는 나의 정말 저 깊은 속내의 마음인데 회계의 경우는 여덟 배가 차이가 났어요. 근데 나는 세법도 여덟 배 차이 날 줄 알았거든요. 여덟 배 차이가 안 나는 거야. 겁나 재수없죠? 근데 나는 마음이 그래. 나는 대체 불가가 되고 싶어요. 정말 완벽하게 되고 싶어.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삐약삐약 정말 하루하루 여러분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강의 오는 그 엉덩이 떼야 되는 마지막 순간까지 뭐 하나라도 내가 나를 그렇게 부를 수 있으려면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걸 알거든. 그게 켜켜이 쌓인다는 걸 알거든. 그래서 그 노력을 하는데 그게 빨리 결과가 안 나오는 것들에 대한 이 마음 조급함, 이 마음이 이 안에 있어요. 있는데 그걸 출판사가 잘못 건드려서 아유 교수님이 이 정도는 정말 훌륭한 겁니다. 첫 해 책을 냈는데 책이 이만큼 어, 잘 나가고요. 이만큼 학생들이 알아주는 것이라고 얘기 딱 들었을 때 저 내가 표정이 싹 바뀌었어요. 좀 장난하세요? 라고 했다고. 이게 이제 내 안에 무엇을 역린을 자극한 거죠. 내가 원하는, 내가 정말 추구하고 하루하루 칼을 갈아가면서 보이지 않지만 웃고 있지만 칼을 갈고 있는 이 열심히 하는 이 노력이 무엇인지를 이들이 이해를 못하는구나에 대한 역린을 건드린 거야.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문득 이제 그 사건이 있다 보니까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되겠다라고 마음 안에 칼을 갈고 여러분들이 움직이면 이제 지금 삐약삐약 하고 있는 단계니까 이게 여러분 딱 정말 쉽게 짧게는 삼 년만, 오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채워가잖아요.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 막 공무원이 돼갖고서 그때 뭐 삐약삐약 뭐 연봉이 더 수당이 더 많이 적니 이게 되게 우스운 얘기예요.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십 대, 오십 대 그래서 이제 오십이 되면 나 이제 정년 언제지? 나 이제 쫓겨나면 뭐가 되지? 라고 하는 그 위기의 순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체 불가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 그런 내용이라면 정말 여러분들을 구원해주는 하나의 힘이 될 겁니다. 이건 정말 믿어도 좋아요. 아시겠죠? 그러니 지금 배우는 이 모든 이 행보의 과정 안에서 단순히 시험을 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맞아요. 근데 거기를 좀 넘어 생각하세요.
넘어서 시험을 붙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세무직 공무원을 하겠다라 마음먹는 순간 이게 여러분들의 밥줄이 될 겁니다. 이 밥줄 안에서는 여러분이 대체 불가의 무엇이 되기 위해서 뭘 하나를 알아도 정확하게, 그다음에 누가 나한테 뭘 물어봐도 내가 이걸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완벽하게 되기 위해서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틀을 딱 잡아놓고 공부하세요. 그러면 덜 지치고 그 행보를 했었을 때의 여러분의 완성값은 정말 십 년 후에 대체 불가의 사람이 돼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오늘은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